안녕하세요. 헝거를 연출한 강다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헝거에서 유지 역을 맡은 김유나입니다. 영화 헝거는 사월 이십일일에 개봉합니다.
헝거는 기울어져 가는 집에서 살아가는 중학생 장녀 유지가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부자들이 사는 빌딩 도시와 빈자들이 사는 하촌으로 나뉜 세상. 가족과 함께 빌딩 도시에 사는 유지는 언젠가 그곳을 떠나 서진이가 있는 하촌으로 가기를 꿈꿉니다.
나이면서도 또 다른 내가 되고 싶어하는 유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사월 이십일일에 개봉하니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모두 극장에서 인디플렉스 하세요.
하촌 싫어.
근데 하촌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대.
언니가 어떻게 알아? 안 가봤잖아.
그래, 안 가봤잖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시켜 먹던지 사다 먹어.
하촌 거지 같고 그런 거 다 빌딩 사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길 수도 있어.
아니야. 아까 아빠가 하는 말 못 들었어? 기절한대잖아.
이서진에게 하촌에 너만 아는 터널이 있다고 보여준다고 했잖아. 왜 나만 버리고 가? 나한테 하촌 보여주기 싫은 거야?
하촌에서 살면 그게 뭐가 됐든 이룰 수 없어. 거기 뭐 대단한 거라도 있을 것 같아?
사람은 손금을 타고 간대. 근데 빌딩에서 태어났으면 가끔 상상하거든.
나 학교에서 라디오를 주웠는데.
잇따른 이상현상에 일부 네티즌들은 유에프오가 아니냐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촌부터 쓸렸어. 만약에 손금을 바꾸면 우리도 바뀔까?
유지야.